강제집행 사건에서 변호사 수임료는 어느 정도인가요? 강제집행 사건의 변호사 수임료는 사건의 복잡도, 집행 대상 부동산이나 채권의 종류, 점유자와의 분쟁 여부, 집행 과정에서 예상되는 난이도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착수금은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에서 책정되는 경우가 많으며 점유자 퇴거 등 추가적인 소송이나 집행 절차가 필요한 경우에는 별도의 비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성공보수는 집행 성과에 따라 청구되며 보통 집행액의 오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협의됩니다. 강제집행은 절차적 복잡성과 긴박함 때문에 전문 변호사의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중요하며 비용 산정 시 이러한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의뢰인은 초기 상담에서 수임료 구조와 예상 비용, 추가 비용 가능성을 명확히 확인하고 계약서에 구체적으로 명시하는 것이 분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으로 강제집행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하는 것이 성공적인 사건 해결의 핵심입니다.